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을 맡고 있는 행정부시장 김정기입니다. 거리에 성탄 캐롤이 울리고 김장 나눔 행사를 여기저기서 하는 것을 보니까 올 한 해도 어느덧 끝을 향해 가고 있구나 새삼 느끼게 됩니다. 어, 해마다 어, 이맘때 겨울이면 저희 사회복지 우리 공동모금회와 저희 지역의 시민 공동체가 앞장서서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서 많은 따뜻한 온기와 많은 사랑과 정성을 나누고 계십니다. 오늘 특별히 캠페인을 준비해 주시고 이웃을 돕는 일에 늘 앞장서 주시는 신홍식 사회, 대구사회복지 공동모금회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시작하는 희망 이공이육 나눔 캠페인은 어려운 이웃에게, 이웃에게 희망의 온기를 전하는 소중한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유난히 어려웠습니다. 고물가, 고환율, 우리 기업하시는 분들, 특히 어려우신 우리 서민분들은 더욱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지난해 아마 캠페인에선 목표를 조기에 뛰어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 소사이어티 가입도 지난해 실적을 넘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오늘도 올해도 계속 이어가서 조기에 우리 목표를 달성해서 어려우신 우리 이웃분들, 우리 대구 공동체가 살아있음을 조기에 이렇게 보여주시고 조기 성과를 달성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대구가 같이 어렵지만 힘들 때일수록 서로 돕는 문화가 타 시도에 비해서는 유난히 이렇게 잘 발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공동체의 힘이자 대구 나눔 문화의 저력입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시민 여러분께서 작은 나눔을 실천하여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되어 주십시오. 매년 사랑의 온도탑에 온기를 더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올해도 사랑의 온도탑에 온기를 가득 불어 넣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정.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시의회 의장 이만규 의원입니다. 어, 행복을 다하는 기부, 또 기부로 바뀌는 대구, 이런 슬로건으로 어, 우리 희망 어, 이공이육 나눔 이 캠페인을 진심으로 어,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또 함께해 주신 우리 신흥식 회장님과 관계자분들 그리고 내빈 여러분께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많이 춥죠? 원래는 이 자리가 또 아주 따뜻한 곳이었는데 저 그물이 딱 막아놔 버렸어요. 그래서 조금 춥기 때문에 어, 금방 끝내겠습니다. 기부는 사실 능력이나 자격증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우리의 작은 마음이 어, 이웃들에게 전해주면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우리 사회가 더욱 밝고 편안해질 겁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어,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 잘하시고 우리 작은 기부로 우리가 더 어, 사회가 밝은 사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어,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어, 항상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십이월이 되면 사랑의 온도탑 이 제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이시죠? 예, 우리 대구는 이 온도탑 온도를 백 도를 안 채워본 경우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어렵지만 올해도 오늘부터 시작해서 육십이 일 동안 올해 모금액 목표가 달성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보니까 우리 중학교 학생도 나와 있던데요. 네, 삼남매가 계속 연속 기부를 이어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렇게 기부하는 것도 습관처럼 이루어지면 우리 사회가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 민홍식 회장님을 비롯해서 또 다섯 개 그 기업 대표님들, 우리 손태락 원장님, 뭐 성태문, 예, 두 분은 좀 막강하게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다른 우리 서보의 회장님 오랫동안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기부에 참여해 주신 기업분들과 또 저희들은 고사리 손으로 조금씩 기부하는 엄청난 힘을 갖고 있습니다. 박윤경 회장님, 기업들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예, 유기호 청장님도 마찬가지. 임양규 의장님과 우리 대행님, 네, 두 분께서 또 힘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햇살이 쭉 오면 갑자기 세상이 따뜻해집니다. 우리의 힘으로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교육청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